가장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이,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나는 이렇게 매일 힘들게 사나요? 버겁게 사나요? 그러니까 헉헉대면서 사나요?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물론 전체적으로 경기가 나빠서 그런 부분일 수도 있지만, 의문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가장 먼저 내 사주에 맞는 직업, 업을 갖고 있는가 가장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 예를 들어서 내가 관줄이 있어서 공무원직이나 아니면 큰 회사를 다녀야 되는, 소위 말해서 월급쟁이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내가 개인 사업이나 영업을 아직 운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사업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어, 낮은 봉급을 받고 월급쟁이로 있는 건 아닌지, 이런 부분, 트여있는 운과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직업이 서로 맞지 않을 때 이거 아닌데 라는 기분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이직을 한다든가 전직을 한다든가 내가 전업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공부했다던가 경험이 있다든가 노하우가 있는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남들이 저걸 하는 걸 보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것 같더라, 좋은 것 같더라 해서 그 직업을 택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내가 전체적인 노하우가 없이 경험치가 없이 이런 일을 막 하려고 진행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좀 위기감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뭘 시작하면서 내가 시행착오를 여러 번 반복해서는 안 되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미연에 방지하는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어렵다고 하시는데 기본은 열심히겠죠. 가장 열심히 하면서 어떤 기운이 부족한 건가? 어, 선택을 잘못한 건가? 같이 일하고 있는 파트너라든가 동반자가 나랑 맞지 않은 기운의 사람인가? 어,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때는 한번 기탄 없이 마음에 가시는 신당 선생님들을 선택하셔서 의논공론 해보시는 것도 고생을 좀 덜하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하시는 일이 모두 술술 풀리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